안녕하세요, 쏭박입니다. 자, 이 자전거 오랜만에 보이죠? 바로 우리 이모장님의 자전거입니다. 이모장님이 이제 최근에 자린이 거의 탈출했습니다. 한 2달 만에 탈출한 것 같은데 그동안 이모장님이 어떻게 또 자전거를 타고 계신지 한번 근황 소식 들으려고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이모장님.
반갑습니다. 이모장입니다.
자, 이모장님, 그동안 몸이 좀 다 부서지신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요즘에 뭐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자전거만 주구장창 탔습니다. 진짜 지금 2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찍히는 게 누적이 한 700 이상. 지금 제가 체지방이
이야, 이모장님 이거 뭡니까 이거? 상처. 최근에 아픈 소식 들었어요. 지금 이모장님이 낙차를 하셨습니다. 나는 절대 낙차 안 한다. 나의 운동신경으로서 낙차를 할 수가 없다 이랬는데, 어쩌다가 낙차하셨나요?
진짜 제가 이틀 전에 가덕도를 갔습니다. 가덕도를 갔었는데 가덕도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경사지지 않습니까? 다운힐을 하다가 갓길에 있는 나무를 밟고 나무까지 아니었구나. 낙엽을 밟고 바로 뒷바퀴가 싹 털렸습니다. 뒤에. 그리고 약간 한 0.1초 정도 기억이 없습니다. <laughs>
와, 이모장이 진짜 다행인 게 몸으로 그 충격을 다 받았어요. 그래서 지금 자전거는 빠테에 한번 갈렸죠 그때.
바테잎이 신기한 게 이 부분이 이렇게 절개가 됐습니다. 완전 이렇게 신기하게 다 절개가 됐습니다. 이렇게.
다행히 프레임하고 요런 뭐 페달 같은 경우는 보통 페달도 갈리는데 페달이 안 갈렸어요.
페달 옆부분이 조금 갈렸는데 이 정도는 뭐 10년 타도 무난합니다.
좀 갈렸네. 다행이네요. 그래서 거의 어깨가 먼저, 어깨가 또 넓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지금 이모장 같은 경우는 배가장하고 철인 준비 중이거든요.
예, 어깨 많이 다쳤는데 여기. 네.
지금 2주 남았는데 일단은 이제 바닷물에 들어가는 대회니까 몸 조심하고 그 다음에 오히려 달리기나 자전거 트레이닝 위주로 좀 돌아갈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또 이모장님을 또 부르게 된 게 IGS 630 또 저희가 이모장님한테 협찬을 해줬거든요.
홍보대사로서.
홍보대사로서 저희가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리뷰만 했지 실제적인 사용을 해본 적은 아직 없어요. 그래서 이모장님에게 또 long-term 리뷰도 부탁드릴 겸 또 오늘 이 자리 한번 마련해봤습니다. 자, 이모장님.
예. 제가 처음에 뭐 속도계를 많이 써본 적은 없습니다. 제가 처음 제 첫 속도계가 이 IGS 속도계인데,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쁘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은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컬러지 않습니까? 풀 컬러지 않습니까? 이게 실제로 이게 나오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은 시인성이 훨씬 좋습니다. 이게 엄청 선명하고 그리고 반응도 엄청 빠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아는 길만 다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은 사실은 잘 쓰지 않습니다. 내비게이션을 많이 쓰시는 분도 있는데 그 속도를 바로 이 버튼을 눌리면은 이렇게 속도로 바로 들어가집니다. 그래서 센서를 연결해 놓으시면 센서도 있고 심박수 이런 것까지 다 할 수 있는데 저는 오로지 속도만 봅니다. 속도랑 <laughs> 속도에 집착하는 편이라 <laughs> 속도와 그리고 경사도 요렇게 거리, 시간 요렇게 보는데 이게 상당히 시인성이 좋습니다. 이게 자동으로 뭔가 그 밝기를 조절하는 센서가 있는 것 같은데 낮 시간 같은 경우에 햇빛을 많이 받으면은 다른 속도계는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잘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저희가 잘 안 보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힘들 때도 살짝 살짝 이렇게 봐도 다 보입니다. 속도나 이런 것들이.
대낮에 그냥 바로바로.
네, 맞습니다. 이게 제가 보통 충전하고 솔직히 까먹습니다. 충전하는 거를. 충전하는 거를 <laughs> 까먹을 정도로 그 정도로 배터리 성능이 좋습니다. 이게 지금 거의 지금 50% 정도 차 있는 상태인데 이게 제가 한 2주 전에 충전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한 200km? 200km 이상 탈 때까지도 아직 충전 안 했습니다. 그만큼 충전도 괜찮고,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내구도 좋습니다. 비 맞아도 끄떡 없습니다. 네.
아, 맞네. 지금 이모장이 낙차를 하고 거치게 타고 막 이래 해도 속도계가 이탈된 적이 한 번도 없죠.
네, 속도계 이탈된 적 한 번도 없습니다.
딱 그대로 붙어 있었어요.
네, 네.
그리고 심지어 지금
그리고 이걸 걸고 제가 타기 때문에 이렇게.
또 이렇게 같이 동봉되어 있는 또 이 고무줄도 같이 또, 그쵸, 그쵸.
네, 그렇죠. 네. 이렇게 걸어서 여기다가 붙이면은, 네, 절대 떨어질 일이 없죠.
찰떡이네요. 그리고 지금 일부러 지금 케이스도 안 씌우고 테스트 중이거든요.
예.
실제로 뭐 크게 뭐 흠집도 없고 디스플레이도 흠집도 없고 되게 땀을 흘려도 깨끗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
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모장님한테 IGS 630 어차피 처음 자전거 입문하셔가지고 IGS 630을 한번 느껴봐라 했는데 상당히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, 그리고 이거는 또 수입사에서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해주고 그 다음에 유지관리도 해주기 때문에 요즘 가장 핫한 속도계가 아닐까 싶습니다.
맞습니다.
이모장님 또 이제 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앞으로 이제 이모장님 영상이 몇 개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이모장하고 배가장 대회도 있으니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모장이 이렇게 낙차를 해서 또 이게 정비 온 겸 또 IGS 630에 대해서 또 리뷰도 해봤습니다.
트라우마를 극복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또 다음 또 이모장 영상 기대해 주십시오. 이모장님, 12모장님이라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12모장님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또 그러면 이모장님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